돼지 한 마리가 얘들아 하루에 일 킬로그램를 먹는다라고 하자. 돼지 한 마리가 그냥 하루에 일 킬로그램. 알겠니 얘들아? 그러면 지금 이 농장에는 돼지 몇 마리가 있어? 백 킬로그램가 다 살아있을 걸로 생각을 한 거 맞아?
네.
그러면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를 먹으면 백 마리니까 몇 킬로 먹는 거야? 백 마리니까 백 킬로그램를 먹는 거 맞아 하루에?
네.
근데 몇 일치 사료를 주문했으니까 N일치 사료를 주문했으니까 그냥 이 사람의 얘들아 사료 총 사료의 양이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? 백 킬로그램 곱하기 몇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? N으로 볼 수 있는 거야. 이 사람이 하루에 백 킬로그램씩 없어지니까 백 킬로그램 곱하기 N만큼의 사료를 주문했다라고 볼게. 그냥 이렇게 좀 헷갈리니까 안 그러면.
음.
그 다음에 너희가 지금 봐봐라. 그럼 첫 번째 날에는 돼지 백 마리가 다 살아있지? 첫 번째 말에는 얘들아 몇 마리가 어, 백 마리가 먹으니까 얼마만큼의 사료가 없어져? 백 킬로그램만큼의 사료가 없어지는 거 맞아?
네.
그 다음 날은 몇 킬로의 사료가 없어져? 구십칠 킬로그램. 그 다음 날은 구십사 킬로그램. 며칠 동안? N 플러스 구 일 동안.
일. 음.
이거 다 더한 게 몇 되는 거야 얘들아? 백 엔. 이렇게 보는 게 제일 편하지 않겠니? 계산을 할 때. 요 말 이해돼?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이 분의 항의 개수는 n 더하기 구 개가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초항의 두 배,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n 더하기 팔 곱하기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 백 엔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얘들아. 여기서 n 값은 너희가 구해보면 될 것 같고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 식 세워주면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n은 당연히 자연수니까 자연수값 구하면 되고. 무슨 소리 하는 줄 알겠어? 요거 그 식 자체가?
네.
음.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한 마리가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먹어. 그럼 백 마리니까 하루에 얘들아 몇 킬로를 먹어? 사료를? 백 킬로그램를 먹지. 근데 몇 인분을 주면 돼? 몇 일분을? 엔 일분을 주문했으니까 이 사람이 주문한 사료의 총량이 이만큼이야. 하루에 백 킬로그램씩 먹는데 엔 일분 주문했으니까 백 킬로그램 곱하기 n만큼의 사료를 주문을 하게 된 거야. 이 말 이해돼? 근데 첫 번째 날에는 백 마리가 있으니까 첫 번째 날에는 얼마만큼의 사료가 없어져? 백 킬로그램만큼의 사료가 없어지는 거 맞아? 두 번째 날에는 얼마만큼의 사료가 없어져? 구십칠 킬로그램만큼의 사료가 없어져. 그 다음 날은 구십사 킬로그램만큼의 사료가 없어져. 그런 식으로 얘들아 며칠 동안 먹는 거야? n 플러스 구 일 동안 먹게 되는 거 맞니 얘들아? n 플러스 구 일 동안. 알겠니 얘들아? 그럼 이거 다 먹었더니 얘들아 마련한 사료가 다 떨어졌다며. 이것 동안 먹였더니 다 떨어졌다며. 그럼 지금 마련한 사료가 이만큼인 거 맞아? 그럼 이거 다 더한 게 몇이 돼줘야 돼? 백 엔이 된다 이 소리가 되겠지. 그렇게 이제 봐주면 되고. 이 말 뭔 말인지 알겠니?